대출을 신청하려고 하는데 만기는 몇 년으로 해야 할지, 상환 방식은 어떤 것으로 하는 게 좋을지 모르시겠다고요? 이해가 쏙쏙 되도록 숫자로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준비 시작! 대출 상환 기간을 한 번 정하면 대출을 갈아타기 전까지 줄이거나 늘릴 수가 없죠. 만기를 너무 길게 잡으면 같은 대출 금액을 받더라도 전체 기간 동안 납부하는 총 이자가 늘어나고, 그렇다고 만기를 너무 짧게 잡으면 매달 납부해야 하는 원금이 너무 커져서 생활에 지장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요. 한 번 정할 때 적절한 비중을 정하려면 대출을 받기 전에 구체적인 상환 금액을 파악해야 합니다. 예로 들어볼게요. 대출 금액 4억, 그리고 금리 3%를 기준으로 원리금 균등 상환을 계산했는데요. 각각 만기를 40년과 20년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선 40년 만기로 설정했을 때를 기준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첫 달 기준으로 납부하는 전체 금액은 매달 143만 원 정도가 되는데요. 이 중 원금은 43만 원 정도이며 이자는 100만 원 정도부터 시작합니다. 이어서 20년 만기를 보겠습니다. 첫 달 기준 원리금은 222만 원 정도로 거의 80만 원이 더 나오죠. 이 중 원금은 무려 122만 원 정도로 40년 만기와 비교했을 때 매달 납부하는 원금이 약 2.8배 정도로 늘어나게 됩니다. 엄청나죠. 만기 기간은 20년과 40년, 기간은 딱 2배 차이인데요. 납부해야 하는 원금만 보면 3배 가까이 많이 납부하게 되는 거죠. 물론 상환할 여유와 DSR이 문제가 없다면 만기를 짧게 잡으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월급은 정해져 있죠. 무리하게 받았다간 납부 원금의 부담에 통장은 거덜나게 되고 현금 순환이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최악의 경우 큰 돈을 써야 하는 달에는 연체가 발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방지하고자 개인의 상환 능력이나 DSR 등에 맞춰서 적절한 상환 기간을 잘 설정하시는 것이 이자를 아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어서 상환 방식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은 보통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과 원금 균등 상환 방식 중 한 가지를 선택합니다. 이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은 만기까지 매달 동일한 원금을 납부하고 이자는 남은 원금에 따라 납부하기 때문에 월 상환금이 처음엔 높지만 매달 줄어들게 됩니다. 반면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은 대출 만기 전체 기간 동안 원금과 이자를 합친 월 상환금이 매달 동일하게 유지되는 상환 방식이죠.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의 경우 처음에는 원금을 적게 내고 이자를 많이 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원금의 비중이 올라가고 이자의 비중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기까지 꾸준히 상환을 한다면 초기에 원금을 많이 상환하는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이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보다 더 적은 이자를 납부하게 됩니다. 대출금 4억 원, 대출금리 3%일 때 만기 40년 기준으로 두 상환 방식의 총 이자 차이는 무려 4,683만 원이나 발생합니다. 이처럼 상환 방식에 따라서도 이자를 아낄 수 있다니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겠죠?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겠지만 시중은행 금리가 많이 올라서 최적의 대출을 알아보기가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언제 대출 금리가 내려갈지도 정말 고민이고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뱅크몰을 이용하신다면 누구나 집에서도 편하게 대환대출을 할 수 있으니 금리 인하 시기에 맞춰 대환대출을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그거 아시나요? 뱅크몰이 금융위원회 혁신금융 서비스로 지정되어서 국내 최초로 이 서비스를 출시했는데요. 이 서비스는 바로 대출 상담사 연계 서비스입니다. 대출 상담사 연계 서비스는 이용자가 대출 비교 후에 대출 상담사에게도 최적의 조건을 제안받을 수 있는데요. 온라인 신청이 어려우신 분, 대출 상담이 필요한 분, 은행에 방문이 어려운 분에게는 정말 희소식이겠죠? 온라인 대출 비교도 대출 상담사 대출 상담도 이제 뱅크몰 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소식으로 또 찾아올게요. 그럼 모두 뱅빠!